피자 파스.
어, 피자 맛있어 보여.
피자 보여줄까?
음. 위에 달달한 게 뿌려져 있네, 설탕 같은 게. 설탕이 된다. 꿀.
꿀?
맛있는데?
자, 도와줘. 와우.
갖고 왔는데.
어.
왜냐면 이거 잘라 먹으려면.
맞아.
나 먹어보고 싶어.
아, 피자도 맛있어.
맛있어, 맛있어.
맛있어. 솔직히 피자 제일 기대 안 했는데.
난 파니니가 생각보다는 그냥 그래.
와서 그 영수증이 있는 거야. 뭔가 뭐 스시를 시켜 먹었대. 그래서 야, 너 스시 시켜 먹었냐? 했더니 그렇대. 다음 날인가 그 다다음 날 그 인스타에 장어덮밥을 시켜 먹은 게 있는 거야. 그래서 아, 얘는 <laughs> 프리미엄이다 아주.
아, 이거 한 두 개 넣어야지.
그 구멍 사이로 눈 쳐다보고 거기가 어둡고 좁은 걸 알고 문을 열었는데 문을 열고 나니까 좁지가 않잖아.
음.
고양이는 그래. 밖에 나가면 보고 싶어, 밖에 나가면.
무산소 하는 거지 지금. 오늘도 무산소만 빠르게 40분 조지고 가자.
아니, 긴 거 좀 길게 나오면 좋을 텐데 왜 이렇게 다들 짧게 입는지.
아니 우리가 짧은 거만 샀어. 사람 많이 없는데?
고 배에 힘 더 내려와봐.
아, 이거 집 해놓고 거기에 자게끔 만들어 놓고
맞아.
엄청 예뻐요.
만져줘도 가만히 있어. 그래, 먹어봐, 먹어봐서.
응.
방에서 사는데.
의정부?
몰라.
그 의정부가 아니라 귀여워.
까미. 까미. 아이고. 편해 보인다. 발가락을 왜 이렇게 다 이렇게 했어? 오, 점프했어. <laughs> 황이 진짜 빨라, 황이. 아이고, 까미야, 누나 발 밟으면 어떡해.
까미는 나 막 그냥 밟고 지나가.
옥수수 찍어. 어. 발 내밀어봐.
왜? 나 이거 꼴보기 싫어서 내리게 내밀.
야, 여기 관리를 안 하나 봐. 야! 저번 달에 문 닫았어.
그래도 걔가
포리롱 갈래, 포리롱? 어떻게 망했냐?
뭐 하는 집인지 모르겠지만
마카롱이랑 수제 디저트, 커피. 맞을래? 그래. 뭐 먹고 싶어? 나 바나나 푸딩.
이거 해결돼서 진짜 인생이 너무 행복해질 텐데.
나도 개 같아, 인생. 가지고 다니세요. 대체 뭐 때문에
나 원래 그런 것과 상관없이 늘 넘어지기 때문에.
그랬듯이?
어.
사진 찍어야겠다. 그니까 나도 찍어야겠다. 이 컵 좀 귀엽다.
됐어, 먹자. 갑자기 빵이 미친 듯이 땡기는 거야.
응.
야, 요 며칠 입맛이 없었거든?
너가?
어, 내가. 어, 먹어볼래?
맛이 없을 수가 없어, 이거는.
음. 근데 찐 바나나 갈아 놓은 거 같은데?
응.
이거 먹어볼까?
응? 다른 거에 관심이 없어, 지금.
맛있어.
맛있어? 여기가 계속 안 망하는 이유가 있어. 응. 공부하기 너무 싫어. 어떡하지?
기숙사 이렇게 나온 거야. 그래서 이걸 신청을 해야 되잖아. 근데 아무래도 가깝고 기왕이면 여자 학생들가 낫잖아. 몇 개 사신 거죠?
2개.
몇 개 먹고 싶다고요?
100개. <laughs>
<laughs> 먹어, 먹어. 먹어. 엄마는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조심해야지. 못 먹게 하기.
이런 거 다 콜레스테롤 아니야?
아, 콜레스테롤이야?
들어있겠지 다.
아이, 그지?
근데 깻잎 개맛있네.
깻잎 맛있어. 아까 점심에 고기 먹은 거 안 찍었네.
그치?
음.
친구 좀 떼줘 이렇게.
음.
차라리 그게 낫지 않아?
그래.
같이 있는데.
이거 내 눈엔 들어왔지만 내가 떼줄 순 없고 너가 좀 해줘라. 이건 괜찮을 것 같다. 나 그 뭐지? 3분 전까지 다이어트 중이었거든. <laughs>
다이어트 중에서 갑자기?
그 수영장 펜션.
응?
수영장 펜션.
펜션가?
응. 당장 다음 주.
가족들끼리?
아니, 친구랑.
아, 진짜?
고추기름 없이 그냥 고기기름만 있는 거지. 그래서 깔끔한가 봐. 손톱 자랑 좀 해줘. 손톱 자랑.
나오는 거야?
이제
얼굴은 할 거야. 너도 직장인이니까. 쪼개는 거야?
응. 필라테스 주 1회 하고 헬스 일주일에 3회 정도? 4회는 꼭 운동하려고 하지. 나머지 다 술 마시고.
미쳤다.
나는 술은 진짜 주 3회는 꼭 마시는 것 같은데?
청춘이다. 나도 그랬어. 나 자취할 때 무조건 주 3회씩 먹었어.
근데 이제 연짝으로는 못 마셔. 진짜 힘들어가지고.
뒤져 그러면.
100 몇이라고?
160.
되게 적어 보이는데?
미쳐버리겠다. 아, 조금 배불러.
아,
못 찍으셨죠?
안 보이는데?
아, 여기 보여.
멀리서 보여.
오!
프로 유튜버 맞아?
야매 유튜버.
두 번째 잔. 두 번째 잔.
500짜리 아니고요.
아, 600짜리.
660짜리.
500인 줄 알았.
660짜리야.
660짜리야?
근데 크기상으로 안 작아 보여. 지우야.